스타크래프트를 하기 때문에 이분이 진짜 귀한 분이에요. 요즘은 북, 아둔 토리아스님처럼 북미에서만 활동하는 분이기 때문에 겨우 만난 분입니다. 일단은 음 일단 이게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아포칼리스크도 있고 알렉산더 구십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패치가 되었다 하는데도 별로 안 좋아 보여요. 그냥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벙커는 좀 비싸졌기 때문에 오늘은 벙커를 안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음, 해방선 위주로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어, 스템멋이 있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탐 순서요. 어, 시탐 순서는 지금은 후님이랑 조금 같이 하면서 시탐 순서는 제가 보니까 알려라크하고 보라둔 조금 할 때는 두 분 봤습니다. 일단은 제가 또 스투코프 영상 조금 유튜브에 좀 많이 봤는데 얘가 모델링이 안 바뀌었어요. <laughs> 저분은 후님이라고 예전에 제가 리디님 방송 볼 때 후님이라고 오모데라 아시죠? 이세코의 오모데라 그 프로필을 먼저 했던 분이신데 그분이랑 조금 대화를 좀 하면서 저분에게 또 협동전의 지식을 많이 키웠어요. 네. 일 렙에서 오 렙까지, 그러면 육 렙에서 십 렙까지, 그러면 십일 렙에서 십오 렙까지. 음. 아, 카비님 안녕하세요. 영상 데모요? 제로부터 시작하는 테라진 장착군 키우기. <laughs> 일단은 단축키 충절이 생겼다. 나 이런 거 생긴 건 처음 보는데? 이런 단축키는 뭐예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건설 로봇은 그냥 그대로 건설 로봇이에요. 바뀐 건 전혀 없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이거는 진짜 잘 바뀐 것 같아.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어, 이거, 이게 이공위성이구나. 음. 나 가스가 필요합니다. 오, 너무 빨라. 역시 이공위성이야. 효수님 안녕하세요. 며칠보다는 한 달이 있어야 돼요. 한 달 동안은 조금 빡셀 거예요, 여러분. 봐봐, 이속 봐봐, 이속. 와, 이속 개 좋아. <laughs> 소울님 디코에 왔어요. 아유, 알겠습니다. 만약에 디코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그, 음, 소프, 소프님이나 신묘님께서 조금 초대 코드가 좀 있거든요. 제 트위치에 가시면 초대 코드가 있어요. 그분에게 제 트위치에 가시면 초대 코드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 아니지. 봐봐! 이렇게 느린 대군주도 이렇게 빠르는데 얼마나 좋아. 개인적으로는 이속은 좋네요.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적들이 옵니다. 봐봐. 얘도 볼까? 얘도 봤네? 그래도 좀 애매하다. 받는 것도. 음. 받는 건 애매하지만 나쁘지 않네요. 오. 음, 나쁘지 않아. 이렇게 한번 막으면 돼요.
적과 만났습니다.
이 정도면 막을 수 있죠. 공생충이 그렇게 위력이 약하지 않아요. 게리 왔네, 게리.
듣고 있습니다.
우리 게리 왔어.
이상 없습니다.
일단은 코브라 연구하고 어디 볼까? 이 정도면 빠른데? 괜찮아, 이 정도면 빨라요. 음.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저 멍청이들 우리 집을 파괴를 합니다. 그냥 내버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스템머지. 개인적으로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안개서 포유기 하면서 스템머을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봐봐, 빨라. 얘가 연기를 잘해. 그래서 이 진짜 좋아. 응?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뭐해?
뭔일 있어요?
음, 좋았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좋았어, 가자. 와, 개빨라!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태먼을 샀죠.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무리여왕. 무리여왕도 해보, 해보면 될 것 같아. 근데 아직은 안 해도 돼요. 지금은 좀, 좀 하다가, 와, 개빨라. 봐봐. 멀리서 해도 되겠어. 와우. 잠시만요. 어, 좀, 창을 좀 닫았어요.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진화가 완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두 개 정도 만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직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공업을 위주로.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이.
주위에 젤나가 성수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게 불끈불끈 과부하구나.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피해를 흡수할 수 있대요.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아, 슈퍼게리. 게리에 큰 도움이. 음, 엄청 빠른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락해야지. 역장 부술 수 있나? 아, 못 부숴요. 역장 못 부숴요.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음,
제 날쌘 로봇 친구들에게서 달아날 수는 없죠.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아, 역시 스템머는 이, 역시 좋아. 내가 이래서 스템머 맛에 먹는다니까. 음, 기갑 카피 한 다음에. 음, 다 했어요, 지금. 시공에서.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그예요, 저그. 제가 확인했는데 저그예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갑시다. 오, 이렇게. 아, 근데 아픈데? 다 연구했는데 이렇게 됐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어,
잠깐 멈추시지.
완료.
음, 그래도 좀 이게 선딜이 있기
왕복선 제거됐습니다, 사령관.
제 꼬마 친구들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좀 힘드네요.
하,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치료도 받자. 어우, 괜찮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 공학연구소 필요하고.
그런 초보적인 전략이라니. 놈들에게 더 나은 전략을 기대했건만.
저거 이송속도 빨라진 거 저거 한정인가요? 아니요, 다 빨라져요. 하, 테란도 빨라지고 저 풀토도 빨라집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거 다 확인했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어허, 은퇴한 적이군요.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스 비용이 좀 낮아가지고 얘랑 좀 차이점이 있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불끈불끈. 이거 미사일도 달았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미사일 달았어 지금. 오, 저글링. 음, 나쁘지 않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아, 이거는 그대로 놔뒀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음, 사거리가 좀 나쁘지 않네. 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음, 음, 나쁘지 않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오, 예. 어? 오, 좋아.
사거리가 은근 길어가지고 봐봐, 역전까지는 막을 수 있어요.
진화 완료.
사거리 길어서 좋네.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음. 어, 좋네. 이제 무리여왕 뽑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청 빨라. 크으, 이런 맛이지. 자, 이속 볼까요? 이속 똑같네. 개빨라. 유후! 유후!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아, 체력 회복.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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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음. 음. 통통. 오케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 되네 한번 보자. 통통, 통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된다! 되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고 즐길 준비가 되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통통, 통통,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통통. 아, 끝났네.
스캔 완료.
에너지 좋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좋았어. 이제 네 예비 부품으로 새로운 왕자를 만들진 않을게.
가자! 어, 에너지. 끌고, 끌고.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오, 좋아! 끌고, 끌고!
저 소리 들려요? 기계군단이 승리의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습니다.
톡, 톡. 오, 좋아. 톡. 어, <laughs> 좋아. 아, 죽겠다. 톡. 음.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겐 안 되지. 내 꼬마 친구들에게 피를 보여준다고 했거든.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놀랐거든. 그냥 일시적인
<laughs> 와, 스태미나 개 좋다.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하하하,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이번 돌변 그냥 포기했어요.
진화 완료.
또 돌변 안 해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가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또동.
아군이 과 만났습니다.
나 갈 때 동안 막아라. 톡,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통, 통. 오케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 잠깐만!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잘 잘 것 같네요.
아! 사망! 어, 좋아. 펑펑, 펑펑, 펑펑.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오케이. 아유. 잡을 때는 좋지. 아, 새 느낌을 보는 느낌이야. 톡, 톡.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다 좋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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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허. 죽어도 상관없어요. 만들면 되니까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톡. 어허허허. 톡톡거려. 야, 빨리 가. 빨리 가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톡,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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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톡. 오예.
잡아, 기계군단! 어서 잡으라고!
톡톡톡. 아하하. 아, 톡톡 좋은데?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 자라.
좋아요, 좋아라. 여기서 배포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슈퍼게리네, 슈퍼게리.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유후! 아, 좀 쉬었다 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우후! 다 잡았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오케이. 쉬었다가 할 일 없으면 대군 좀 만듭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거는 토토토토통 토토토토통 만들고 끝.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뽑았어. 할 일 없으면 통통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놀고 있어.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어, 개빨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어, 좋았어.
아마 지금쯤이면 적들도 깨달았을 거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 허허허허허허허. 어, 너무 좋아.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오호! 다 날려버려! 오호호호호호. 좋았어. 한 번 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발사 준비되었나? 발사 준비되었습니까? 다 발사해! 소호! 다음은 여기다. 다음은 여기야.
차원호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오호! 아, 다 썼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 썼어! 아, 다 썼어! 오호호호.
더 남았습니다.
어. 어, 어. 이거는 안 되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침범하고 싶어하는 것 같.
그 재밌었다. 이야, 공생수생저 진짜 좋아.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오, 이런 맛이지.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디나라 좋을 듯 네라딘 제라툴 보라딘 있으면. 어, 그렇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확실히 벙커 없이도 무난히 깰만 하네. 근데 이게 해방선 좀 연결 좀 해야 돼요. 이게 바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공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확인 좀 해야겠어요. 네. 왕복선 이 정도면 잘 받은 거예요. 벙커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보니까 벙커는 빼고 무리군, 무리여왕하고 해방선하고 때때로 음 이게 코브라랑 좀 연기를 하니까 좋아요. 음, 괜찮네요, 일단. 솔직히 벙커에서 이게 벙커 약, 일단 돌변에서 벙커 좀 약화됐으니까 돌변 같은 경우는 힘들 거예요. 그런 나머지 경우는 괜찮아졌어요.